안녕하세요, RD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떤 현장인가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아파트는 잠실에 위치한 장미아파트 28평형대인데요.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4천만 원대로 고객님의 니즈를 적극 반영해서 샤시부터 전체 리모델링 공사한 현장입니다. 네, 이 장미 아파트는 이제 고객님께서 앞으로 뭐 재개발 예정도 되어 있고 하다 보니 최대한 가성비 있지만 심플하고 트렌디하게 요청을 주셨고 이제 그거에 맞춰가지고 저희가 리모델링 공사를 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안에 들어가서 어디가 어떻게 변했는지 하나하나 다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네, 우선 현관부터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현관은 일단 바닥부터 보시면 굉장히 기존의 어두운 바닥 타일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고객님께서 이제 어린 자녀분들이 있기 때문에 좀 더 귀엽고 밝은 타일로 좀 탈바꿈을 했다. 이렇게 봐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좌측에 지금은 현관장이 되게 예쁘게 되어 있는데 기존에는 그냥 일반 신발장이 덩그러니 놓여져 있는 형태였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이제 싹 다 철거를 하고 이제 행잉형 현관장으로 하부 센서 조명까지 같이 설치를 해서 좀 더 고급스럽게 표현을 좀 해줬습니다. 그래서 아래에 있는 이 간접 조명과 위에 있는 다운 조명이 같이 이제 연동이 되어서 센서로 작동이 될 수 있도록 설계를 같이 하였습니다. 그래서 안에 신발장을 보시면 이 양쪽으로 한쪽에는 우산을 꽂을 수 있는 곳이 이제 마련이 되어 있고 한쪽에는 선반장과 서랍이 같이 되어 있어서 활용도를 굉장히 높였고요. 이제 나머지 한쪽은 일반 신발들을 그냥 많이 수납할 수 있도록 설계를 하였습니다. 여기는 이제 기존에 중문이 없었는데요. 아무래도 이 아파트가 이제 복도식이다 보니까 바깥에 있는 외부 소음과 먼지를 차단해 줄 수 있도록 삼연동 중문을 같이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저희 그 다음으로는 입구방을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입구방의 특징이라고 하면은 여기 보이는 지금 붙박이장 세 부분이 함몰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기존에 수납 공간을 할 수 있도록 그냥 문짝이 달려 있었는데 굉장히 효율이 떨어지는 그런 수납 구조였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전체 다 철거를 하고 이 공간을 최대한 효율적이게 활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수납장을 짜드렸습니다. 그래서 기존 사진을 보시면 굉장히 차이가 크다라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장이 짜여져 있는 거는 입구방만 되어 있고 나머지 안방이랑 이제 주방 옆에 있는 방은 도배랑 장판 그렇게만 간단하게 가성비 있게 진행을 했습니다. 네, 다음으로 거실입니다. 저희가 거실 보시다시피 굉장히 넓고 예쁘죠? <laughs> 보시는 것처럼 기존에도 이렇게 우물천장이 되어 있었는데요. 이렇게 간접 조명이 되어 있지는 않았고 그냥 위로 그냥 등박스만 크게 되어 있던 형태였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거는 이제 여기 등박스를 만들어서 우물 천장 간접 조명을 같이 설치를 해드렸고 직부등이 아닌 매립 다운 조명으로 깨끗하게 깔끔하게 시공을 하였습니다. 저희는 가성비를 좀 더 추구를 했기 때문에 일반 방 3개들은 직부등을 설치를 하였고 이제 거실과 주방은 매립 다운 조명으로 설계를 해서 조금 더 트렌디하고 심플하게 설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등박스가 굉장히 커 보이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기존에 이제 천장을 저희가 다시 공사를 하면서 천장을 최대한 높였습니다. 최대한 높이고 이 등 박스의 크기도 최대한 좀 아름답게 예쁜 비율로 좀 조절을 해가지고 다른 집 등 박스보다는 조금 더 커 보이지 않나 라고, 빛이 더 자연스럽게 흘러나오지 않나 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고객님께서 요청하신 것 중에 하나도 요 실링 팬입니다. 이 큰 등박스와 간접 조명, 그리고 매립 다운 조명, 그리고 이 실링 팬까지 삼박자가 아주 잘 이루어졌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거실에서 저희가 좀 신경을 쓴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이 에어컨 배관이랑 전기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기존의 사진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에어컨 배관이 샤시 틀을 그냥 뚫고 밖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 형태였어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배수관이 있다 보니까 이제 여기서부터 요 끝에까지 이제 전기선이 쭉 노출이 되어 있었는데 그거를 싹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네, 다음으로 화장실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욕실인데요. 욕실이 굉장히 깔끔하고 세련돼 보이죠. 이제 그런 이유가 저희가 타일 시공을 하면서 이제 바닥과 벽의 타일 색깔을 좀 동일하게 세트로 시공을 하고 이 라인을 다 일일이 맞췄기 때문에 좀 더 깔끔하고 세련돼 보이지 않았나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는 저희가 욕조가 설치되어 있던 주방이었는데 이제 욕조를 빼고 이제 샤워 부스, 샤워 타입으로 파티션을 이제 설치를 해드리면서 여기서 이제 샤워를 하실 수 있도록 설계를 같이 도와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자녀가 있다 보니까 수납이 많이 필요하다라고 하셔가지고 거울이 달린 이제 슬라이딩장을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밑에 하부 간접까지 같이 설치를 해서 좀 더 은은한 분위기를 더 내었고요. 기존에는 여기 콘센트가 하나밖에 없었는데 나중에 비데라도 놓거나 아니면 기타 다른 전기 제품을 사용하실 수 있도록 하부에도 콘센트를 하나 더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저희는 이제 가성비를 가장 추구를 했던 현장이기도 하고 고객님께서 이제 자녀분들이 있기 때문에 벽은 합지로 진행을 했고요. 바닥은 2.2T 장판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스위치 콘센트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샘의 모던 화이트 제품으로 깔끔하게 시공을 하였습니다. 네, 다음으로 주방인데요. 저희가 주방은 고객님께서 가장 고민이 컸던 공간 중 한 공간입니다. 왜 그러냐면 냉장고의 위치 때문인데요. 기존에 이제 기역자 주방이다 보니까 냉장고를 둬야 되는데 이제 방과 방 사이에 두면은 동선이 굉장히 불편하고 협소해 보이기 때문에 저희가 고민을 하다가 기존 주방이 이제 여기까지인데 가벽을 세워서 냉장고 자리를 확보해주는 설계를 진행하였습니다. 근데 이제 가벽을 세울 때 이제 냉장고 깊이가 70cm로 깊다 보니까 가벽을 좀 얇게 세워가지고 냉장고 여기 끝 라인과 주방 앞에 있는 끝 라인이 맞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함께 설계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객님께서 기존에 이제 가스 쿡탑이 되어 있었는데 도시가스를 철거하고 인덕션을 새로 설치를 해드렸고, 식기세척기를 설치하고 싶다고 하셔서 이제 식기세척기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같이 마련해 두었습니다. 기존에 저희가 주방을 보시면 여기 창틀 있는 데까지는 벽장이 되게 짧고 그 옆으로는 길게 이렇게 단차가 져 있는 주방이었는데 라인을 맞추기 위해서 창틀에 맞게 쭉 라인을 살렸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또 키포인트 중에 하나는 기존에 여기가 방범창이 있었어요. 왜냐면 이제 바깥에 저희가 복도식 아파트이기 때문에 외부로부터 좀 위험할 수 있어서 방범창이 기존 설치가 되어 있었는데 이제 밖에서 보시다시피 여기는 밖에서 출입을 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니어가지고 저희가 이제 고객님이랑 상의를 한 끝에 방범창을 설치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더 시야를 확보할 수 있게끔 그렇게 도와드렸고, 그럼에도 이제 안전에 대해서는 크게 좀 중요한 부분이다 보니까 자동 손잡이가 달린 이중창을 설치를 해서 밖에서는 열리지 않도록 그렇게 설계를 진행하였습니다. 한샘 직시공으로 진행된 잠실에 위치한 장미아파트 리모델링 현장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저희가 이제 한샘 직시공이기 때문에 시작부터 마감까지 그리고 AS까지도 한 번에 믿고 맡길 수 있습니다. 가성비 있는 인테리어부터 원하시는 인테리어를 적극 반영한 리모델링이 가능하오니 잠실에서 가장 가까운 건대 롯데백화점 10층 한샘 리하우스에서 저 박지연 RD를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